안녕하세요. 오늘 제일 기다렸던, 그냥 머리를 놔줘야 될 시간입니다. 다리 보세요. 지금 이만큼이나 컸어.
응.
나가고 싶어 갈 거 아주.
응.
저 따라오세요. 아니, 근데 저기 깊지 않아요? 보여주세요.
연안에는 얕아요.
아니, 보여주라고요. 깊죠? 깊죠? 저거 배가 뜰 때 이만큼. 아, 일단
나 거의 미끄러워. 응.
놔주면 제가 저기로, 아, 다른 데서 놔줄까?
여기서 놔줘야 돼. 다른 데 깊은 데서 놔주면은 얘 잡아먹혀.
아빠한테 그러는데 한번 놔줄게요. 모리야. 그동안 내가 한마디로 할게. 그동안 많이 사랑했고 행복하게 잘 지내. 물을 부어주면서 모리야. 물만 나온대? 저기요. 나오기 싫. 안 나온대요? 그래, 나와, 나와, 나와. 저기요, 나와, 나와, 나와.
어디 갔어?
안 나온대? 보여요?
뛴다, 뛴다, 뛴다.
보여?
놔줘. 놔줘.
모리야. 이거 열어야겠어. 안녕. 하기 싫은가 봐.
빨리.
아, 안 돼.
아이. 나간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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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갔다.
우와, 우와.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니야, 놔줘. 너 손 줬잖아. 안녕해.
모리, 모리, 모리. 보여요? 모리. 안녕.
응.
잘 지내, 행복하게. 안녕. 어둠 속으로.
인사.
안녕. 어딨어? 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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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리.
됐어. 그래, 잘 숨어 있어야지. 그래, 잘, 다른 동물, 물고기한테 손 닦고. 응. 올라와.
아, 모리 보내줬는데.